정가 시조가 있습니다. 먼저 사철가는 뭐냐? 이산여산 꽃이 피니 분명 고봄이로구나. 자, 봐야지. 봄은 저려왔던 나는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한심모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보물반년들 쓸데있나. 부모 왔다가 가여거든 가거라. 이가 가도 여름이 되면 누구 방초승화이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알로상품 요란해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국 단풍도 헌곡. 이게 바로 사철가입니다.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으면은 우리가 나무는 다시 겨울이 되면 솟아나는데 우리 인생은 이 시간 지나가면은 다시 오지 못해. 그래서 이런 사철가를 통해서 우리가 젊음을 구가하고 뒷방에 앉아서 정자나무에서 시조를 부르는데, 시조가는 바람아 부지 마라, 휘어진 정자나무 잎이 다 떨어진다. 세월아 가지 마라, 녹빈 홍안이 공노라. 인생 부득 강소년이 그를 서로 박수 한번 치세요. 바람아 부지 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